오늘 말씀 제목이 성탄의 갈등이죠. 성탄절은 기쁘다 구주 오셨는데 무슨 갈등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사람을 창조하신 성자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으니까 얼마나 기쁘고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나 두 종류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 메시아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하는 분이, 분들이 있었고, 또 그 메시아 예수님을 거절하고 무관심하고 심지어 죽이, 죽이기까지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빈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은 그 메시아 예수님 오시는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찬양했습니다. 아기 예수님께 가서 예배드렸습니다. 그러나 서기관들은 무관심했습니다. 헤롯 대왕은 예수님 때문에 손해볼까봐 예수님을 죽이고, 죽이고 가자 했습니다. 성탄절에도 갈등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믿음으로 받는 사람이 있고 거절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다섯 번째로 공부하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은 제목이 믿음의 갈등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 필연적으로 반드시 갈등이 있습니다. 믿음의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갈등을 넘어서 경험하고 순종하는 것이거든요. 왜 믿음의 갈등이 일어납니까? 첫째는 하나님 크기의 초청 때문입니다. 그랬죠? 설교노트 보시면 하나님 크기의 초청. 한번 따라, 따라 보겠습니다. 하나님 크기. 하나님 크기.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우주를 경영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우주에서 보면은 골프공 하나만도 안 되는 그 초록별 그 지구를 창조하시고 그 지구에 사람을 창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우주에서 보면요, 먼지도 안 되는 거예요. 흙으로 지어진 먼지입니다. 그러니까 우주를 창조하시고 지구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경영을 요 먼지 같은 인생이 이 생각으로 어떻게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내 상식과 내 경험으로는 어떻게 짐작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믿음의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을 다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오천 명을 먹인 사건이 있죠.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그 몰려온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여자 아이들 합하면 한 이만 명 됩니다. 그 몰려온 무리들에게 예수님이 하늘의 양식을 먹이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가 지고 <clears throat> 날이 어두워지고 빈들이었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무리들을 보니까 배가 고파요. 배고픈 무리들을 그냥 돌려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이 걸려서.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이 오천 명을 하나님이 먹이신다는 뜻을 하나님, 예수님이 알으셨어요. 예수님 마음대로 먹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들을 먹이시는구나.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아시고 그 하나님의 일에 예수님이 참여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먹이지 않고 열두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이 오천 명을 먹이는 사건을 통해서 열두 제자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열두 제자들을 훈련시킨 겁니다. 그래서 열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질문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오천 명을 먹일 수 있느냐 그랬더니 두 가지 반응이 나왔어요. 빌립이, 제자 빌립이 예수님, 우리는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집으로 돌려보내서 각자 알아서 저녁 식사하도록 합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빌립의 생각이죠. 빌립의 상식이죠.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죠. 예수님의 생각이 아니죠. 그런데 그때 옆에 있던 <clears throat> 안드레도 똑같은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래도 우리들 보고 먹이라 그랬는데 안드레도 시간도 없고 돈도 없었어요. 그래서 무리 가운데 돌아다녀 봤더니 한 소년이 갖고 있었던 도시락이 있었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하고 작은 물고기 두 마리였습니다. 야, 이걸 가지고 어떻게 오천 명을 먹이나. 그래도 요거밖에 없으니까 예수님께 드려야 되겠다 하고 자기도 의심스러웠지만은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오병이어지요 받으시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축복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보리떡을 나누었습니다. 오천 명이 배부르게 먹고 열두 광줄이 남았습니다. 예수님은 보리떡 같은 열두 제자들이 앞으로 오천 명 오억을 먹이는 인류의 스승이 되고 <clears throat> 인류의 목자가 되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오천 명을 먹여요. 베드로가 그 설교하면서 그날 모였던 오천 명이 예수 영접하고 침례받습니다. 베드로가 누굽니까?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 잡던 어부였습니다. 보리떡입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께 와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clears throat> 연습하고 훈련받고, 그리고 성령이 부어지고 하나님 말씀이 부어져서 설교했더니 오천 명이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만 오천 명이, 오천 명이 하나님의 생명의 떡을 먹은 거죠. 이게 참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제가 지난 그 십일월 이십삼일 날 토요일 날 그 두란노 신학교 그 졸업식에 갔습니다. 저는 처음 간 거죠. 이십육 회인가 됐는데 제가 처음 갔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안 갔는데 황용규 선교사님이 오셔서 기도 좀 해달라고 부탁해서 <laughs> 제가 갔는데 교회 집사님들 세 분하고 같이 갔습니다. <clears throat> 한 이십여 명이 졸업했어요. 또 지방에도 두란노 신학교 분교가 네 곳이 있어가지고 매주 토요일마다 졸업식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황영규 목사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목사님, 삼십팔 년 전에 여름에 청년 요한복음 수양회 때 소감 발표할 때 그때 청년들이 앞에 나가서 중남미 삼십삼 개국을 먹이는 목자가 되겠습니다 할 때 목사님도 웃고 우리도 다 웃었죠. 그래서 음. 왜냐면 <clears throat> 그때 청년들은 중학교 다니다가 중퇴하고 집에서 위징하고 이, 일손이 모자라가지고 오버로크 밟고 <clears throat> 이러는 판인데, 아니 우리 집안 한 가정도 지금 챙겨, 챙기지 못해서 쩔쩔매는데 무슨 너무 중남미 삼십삼 개국이냐. 꿈, 꿈, 꿈 같은 소리다. 그런데도 그때는 다 좀 뭔가 헷가닥 해가지고 밥을 먹으면서도 중남미 삼십삼 개국 모이면 중남미 삼십삼 개국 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날 두란노 신학교 졸업식 때 말씀하셨어요. 지금 여기 두란노 신학교에 중남미 삼십삼 개국의 일꾼들이 와서 공부하고 돌아가서 자기 나라에서 교회 개척합니다. 옛날에는 삼억이었는데 지금은 오억입니다. 두란노 신학교가 중남미 삼십삼 개국 오억을 먹이는 오병이어입니다. 보리떡입니다. 우리는 보리떡 같지만은 하나님이 이렇게 축사하셔서 먹이고 있습니다. 제가 그 말을 들을 때 참 감동이 됐어요. 삼십팔 년 전 이 얘기를 하시니까 감동이 안, 안, 안 될 수밖에 없잖아요. <clears throat> 우리는 그냥 우리 한 가정 잘 먹고 잘 살기가 바쁜데 하나님 크기는 우리 한 가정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고 중남미 삼십삼 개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크기가 다르고 깊이가 다르고 길이 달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믿음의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걸 말도 안 되지만 순종하고 또 순종, 바보처럼, 바보처럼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친히 그렇게 만들어, 만들어가고 있고 지금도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제 토요일 날 저녁 때도 우리 교회 홍희성 집사님이 <clears throat> 볼리비아 두 교회 연합 수련회에 부부 세미나 특강하셨어요. 근데 하베르 목사님이 저보고도 와서 설교하라 그래가지고 누가복음 십오 장 용서받는 탕자 설교로 가-, 갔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홍 집사님의 부부 세미나 강의를 들었어요. 파워포인트로 하는 강의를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벌써 세 번째 하는 강의라는데 저는 처음 들었죠. 홍희성, 보리떡 같은 홍희성 집사님을 하나님이 쓰셔서 먹이시는구나. 그게 나는 큰 감동이 됐습니다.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 재능도 없고 해보지도 않았던 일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하니까 그렇게 은혜를 주시는구나 이렇게 깨닫게 됐습니다. 믿음의 갈등이 올 때 우리는 믿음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갈등을 그냥 흘려보낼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그 갈등을 믿음으로 결단하고 헌신할 수도 있는 거예요. 믿음의 갈등은 반드시 믿음의 결단을 요구합니다. 두 번째, 믿음의 결단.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의 결단.
<clears throat> 믿음은 반드시 행동이나 결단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결단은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육 절에 말씀했죠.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은 성모 마리아의 결단이 나옵니다. 처녀가 아기를 낳는 결단을 한 거죠. 처녀가 어떻게 아기 낳습니까, 여러분들? 말도 안 됩니다. 그런데 저 나사렛, 저 갈릴리 지방에서 산골 동네인 나사렛 그 산골 동네의 처녀인 마리아가 하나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서 너 애기 낳아라 그럴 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나는 지금 이미 법정 결혼식 한, 요셉과 법정 결혼식 한 사람인데요. 이스라엘은 <clears throat> 약혼이 법정 결혼식입니다. 어떻게 내가 애기 낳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남편을 배신하고 동네 사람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말도 안 되죠. 어떻게 처녀가 애기 낳습니까? 그때 가브리엘 천사가 쭉 설명해요. 성령님이 하신다. 너가 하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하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신다. 말씀이 하신다. 이사야서, 이사야서 칠 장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이 칠백 년 뒤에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다. 성령이 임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돕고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다. 이렇게 가브리엘 천사가 쭉 설득하니까 그때 마리아가 믿음의 갈등을 하다가 하다가 핑계대다가 대다가 드디어 결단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래서 위대한 인류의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시골 <clears throat> 산골 동네 나사렛 동네 촌색시가 지금도 나사렛은 조그만 산골 동네예요. 옛날에나 지금이나. 인류의 어머니가 되신 겁니다. 이 조그만 결단이 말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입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요셉의 아내이기 전에 하나님의 여종이다. 이렇게 깨달아진 거예요. 나는 요셉의 아내이기 전에 하나님의 종이다. 요셉도 내, 내 약혼녀, 약혼 남자 요셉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죠. 그러자 하나님이 그 모든 믿음을 지켜주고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사람을 보내주시고 시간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다 감당, 감당하게 하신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주님이 무슨 일을 시킬 때에 저절로 나와요. 내 형편이 어떻게 합니까? 나는 그런 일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지금 바빠요. 시간도 없고 돈도 없어요. 어떻게 내가 그 일을 합니까? 맞아요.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홀로 하나님이 다 할 수 있는데 우리 보고 같이 축복을 받으라고 동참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간이 없고 하나님이 돈이 모자라가지고 하나님이 힘이 모자라가지고 날 부르시는 게 아닙니다. 나 없어도 하나님이 다 하세요. 그런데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한번 같이 하자, 같이 해보자고 부르는 거예요. 그럴 때 믿음의 갈등이 일어나고 <clears throat> 거절할 수도 있고 순종할 수도 있어요. 한 번 거절하고 두 번 거절하면요, 지나갑니다. 그 축복이 지나가 버려요. 그러나 <clears throat> 갈등하다가 기도하다가 그래 한번 나는 뭐 뭔지 모르지만 한번 순종해보자. <clears throat> 순종해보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순종한 데 따르는 모든 필요를 하나님이 공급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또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이 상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상받은 그 믿음의 일꾼들이 쫙 나오죠. 예를 들면 기드온은 보리떡입니다. 진짜 보리떡이에요. 농부였어요. 근데 그가 하나님께 믿음의 갈등을 극복하고 순종했을 때 삼백 명으로 미디안 십삼만 오천 명을 하나님이 그들을 없애버렸습니다. 기드온의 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칼이 없애버렸어요. 승리의 상급이죠. 그러나 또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주님의 믿음의 갈등을 극복하고 순종했다가 나중에 므낫세 왕 때에 톱에 열두막 톱으로 잘라버렸어요. 순교합니다. 믿음으로 살다가 순교하는 것도 상급입니다. 상급. 아무나 받는 상급이 아니에요. 엄청난 상급이죠. 안은수 사모님도 천황 숭배를 거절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육 년 옥고를 치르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육일이 사형 날짜였어요. 우리 다 알잖아요. 근데 팔월 십오일 날 해방이 되는 바람에 살아남으셔가지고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부흥회했죠.
하나님의 믿음의 갈등을 극복하고 상을 받은 모습을 우리가 실제로 보고 우리 믿음의 어머니로 우리가 모시고 있으면서 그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되죠. 머리로만 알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건 죽은 믿음이에요. 머리로만 아는 거는 실질적으로 순종하고 결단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행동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그건 아무리 많아도 성경을 다 암송해도 소용이 없어요. 성경을 삼십 도 해도 소용이 없어요. 조그만 한 가지 일에 순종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역사를 경험할 수 있고, 야, 그 큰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뭐 다른 얘기 없이도 오늘 그 은퇴하신 권영태 안수집사님 얘기가 소설을, 소설을 써도 몇 권을 쓸 수, 쓰, 쓰셔야 됩니다. 근데 지난 수요일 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오 단원을 같이 공부하는 목자 모임에서 한 가지 얘기하셨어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이민 초기 때 알마센을 몇 년 동안 하셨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주일날이 대목이에요. 주일날은 큰 슈퍼들이 문을 닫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작은 알마센들이 그날 대목을 보는 거예요. 일주일 벌 걸 그날 다, 일주일은 생활비고 <clears throat> 그날 버는 게 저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갈등이 됐죠. 믿음의 갈등이 됐죠. 그때 김동면 목사님하고 몇몇 분이 온세에서 창세기를 공부하실 때 김동면 목사님이 믿음의 갈등을 극복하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그 갈등이 어려운 갈등이죠. 주일날 못 닫으면 어떻게 먹고 살아요? 이민 초기 때 말입니다. 근데 결단했어요. 그리고 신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많이 누렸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으시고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정말 놀라운 은혜죠. 생활로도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엄청난 영혼의 기쁨을 누리게 됐어요. 나는 옆에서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자의 그 영혼의 기쁨을 누리는 것을 나는 많이 봤습니다. 믿음의 갈등을 넘어서 결단과 순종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성탄절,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리떡 같은 마리아를 부르셔서 믿음의 갈등을 넘어 죽으면 죽으리라 순종했을 때에 인류의 어머니로 삼으신, 믿음의 어머니로 삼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성탄절에 우리들도 마리아와 같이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결단하고 순종해서 큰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성탄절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권혜태 안수사님의 남은 여생이 이전보다 더 높고 아름답도록 축복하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